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새벽 기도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제대로 알면 힘이 됩니다. 제대로 알면 힘이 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은 요한일서 이 장 삼 절부터 있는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을 알 것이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아멘. 찬미 오백칠십구 장 일 절만 찬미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려한 에덴의 낙원 평화의 동산을 먼 길에 피곤한 몸을 포근히 안도다. 화려한 에덴의 낙원 복받은 자의 집, 이 세포에 시달린 몸은 꿈속에도 그리네.
요한일서 이 장 삼 절부터 있는 말씀 다시 한 번 더 함께 읽습니다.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을 알 것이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아멘. 아는 것이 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것만큼 큰 힘은 없습니다. 나를 죄에서 건지시는 힘, 고난에서 건지시는 힘이 하나님을 아는 데서 출발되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하나님을 제대로 알면 힘이 됩니다. 오늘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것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계명을 지키는 것이 제대로 아는 것입니다. 삼 절과 사 절을 읽습니다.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그 속에 진리가 있지 아니하되.
계명을 지키는 것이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지식적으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정적인 학문을 이야기하는 것도 아닙니다. 성경을 연구하는 것도 중요하고 예배 드리는 것도 중요하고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을 아는 것 중에 하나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하나님을 아는 것은 신앙 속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만약에 어떤 사람이 독버섯을 안다고 하면서 독버섯을 따서 먹는 것은 모르는 것입니다. 안다고 하는 것이 거짓말이라는 것을 스스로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이 진리인지 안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신앙을 알고 거룩을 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어떤 대가를 치르셨는지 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진리가 아닌 것을 따르고 구원이 아닌 것을 따른다면 내가 모르고 있음을 스스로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을 아는 것만큼 진리를 따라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사랑의 온전함이 그를 아는 것입니다. 오 절입니다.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에 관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도 온전해질 수 있습니다. 사랑도 잘못된 사랑이 있을 수 있습니다. 부모는 자녀를 사랑합니다. 하지만 그 사랑의 방법이 잘못될 수 있습니다. 잘못된 사랑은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것이 아닙니다. 오 절에 말씀을 지키는 것이 온전하게 사랑하는 방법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사랑해야 합니까? 말씀대로 사랑하는 것이 제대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웃을 어떻게 사랑해야 합니까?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합니까? 말씀대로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공의와 사랑의 완벽한 균형을 가지고 계십니다. 물론 인간이 그 공의와 사랑을 다 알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는 사랑의 원칙이 있고 사랑의 지혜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말씀을 연구하고 말씀이 어떻게 말하는지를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말씀대로 사랑하는 것이 진짜 사랑하는 것입니다. 오늘 온전한 사랑을 위하여 말씀이 무엇을 말하는지 찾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입니다. 예수님처럼 사는 것이 제대로 아는 것입니다. 육 절 읽습니다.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예수님을 아는 것은 그분의 삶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아는 것이 내 삶에 드러나야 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진짜 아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미 느끼고 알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이기적이고 또 신경질적이며 남을 배려하지 않는 행동을 하는 그리스도인들을 바라볼 때가 있습니다. 그들을 바라보며 그들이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이다, 예수님을 아는 사람이라고 느끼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알고 사랑하는 것은 나의 삶과 행동과 말로 드러나야 합니다. 이것이 복음이 될 것이고 나를 통하여 다른 사람을 변화시키는 힘이 될 것입니다. 말씀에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제대로 알면 힘이 됩니다. 계명을 지키는 것이 아는 것입니다. 사랑의 온전함이 그를 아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를 아는 것이 삶으로 드러나게 될 때 이것이 다른 사람을 변화시키는 힘이 될 것입니다. 기도 제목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수험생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오늘 기도할 수험생은 임수민, 박건호, 박선주 고삼 학생들입니다. 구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하루 십 분 하나님과 동역하기를 위하여 계속 기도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과 예수님을 아는 것이 나의 삶으로 올바르게 드러나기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 주십시오. 이 시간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고 새벽 기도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